안녕하세요. 저희는 서울시립 청소년활동지원센터 청소년 운영위원회 이연서,
박세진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서울 인권 탐방 유월 길 코스인 코스를 탐방해보려고 합니다.
네, 유월길은 육, 십 민주화운동에 대한 이야기가 담겨있는 코스라고 하는데요. 영화 천구백팔십칠의 주제가 되었던 이야기도 하죠.
어, 언제부터 우리가 직접 대통령 선거를 했는지 아시나요? 바로 천구백팔십칠 년 십이월 제십삼 대 대통령 선거 때부터예요.
네, 오늘은 저희가 탐방할 코스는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반독재 민주화 운동과 관련된 이야기를 탐방해 보려고 해요. 그럼 함께 가보실까요? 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칠십, 팔십 년대 남, 민주 인사들이 어, 고문을 당했던 남영동 대고문실이에요.
네, 여기에서 박종철 학생이 천구백팔십칠 년 일월 조사 도중에 물고문으로 사망했다고 해요. 그때 박종철 학생의 나이는 겨우 스물두 살이었답니다.
철조망과 굳게 닫힌 철문, 그리고 좁은 창문 등으로 외부와는 철저히 고립된 장소였어요.
네, 또 지금은 이제 철조망을 없애고 민주인권 기념관으로 탈바꿈했답니다.
여기 남영동 대고문실 터에는 공판이 있어요.
여기 와서 한 번씩 확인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짠. 안녕.
안녕. 이제 들어가 볼게요. 여기 보시면은 나선 계단이 있어요. 자,
고문실로 올라가는 계단이라고 하는데요. 나선형으로 만들어서 고문실이 몇 층인지 모르게 만들었다고 해요.
네, 이제 저희가 한번 올라가 볼 건데요. 자, 올라가 볼까요?
올라가 볼까요?
네. 와, 장난 아니야.
머리 아파. 오, 진짜 무서워.
잘 찍고 왔어요?
네.
네, 여기 남영동 대고문실 중에 오백구 호는 박종철 열사가 여기에서 사망했던 곳이기도 한데요. 여기도 아직도 많은 추모객의 발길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네, 이제 저희는 다음 장...
다음 장소로 한번 가볼까요?
네, 갑시다. 시작!
이제 저희는 버스를 타고 시청역으로 갈 거예요.
시청역에는 뭐가 <laughs> 있을지 <laughs> 궁금합니다. 자, 가보시죠.
갑시다.
네, 저희는 이제 서울역 앞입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이십육일 민주항쟁 당시에 이곳 서울역 일대에서 수만 명이 모여 민주화를 위한 대규모 시위를 시작했다고 해요.
그 후 국민평화대항진은 전국 삼십사 개 도시 백만 명이 넘는 국민이 참여하게 돼요.
민주화를 열망하는 국민의 연대가 정말 대단하네요.
이런 국민들의 요구를 수용해 육 일구 선언을 하게 됩니다.
네, 저희는 지금 시청역에 와 있습니다. 여기 뒤에 보이는 주황색 지붕이 달린 건물이 보이시나요?
네.
여기는 대한성공회 서울주교좌 성당이에요.
네, 여기는 육십 민주항쟁의 시작점이라고도 합니다. 네, 여기에 꼭 오시면은 저기 성당 옆쪽에 있는 육십 민주항쟁 선언 현장 동상도 있으니까 꼭 가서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는 서울광장이에요.
네, 저희는 지금 서울광장을 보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서울광장은 삼일운동, 사일구 혁명, 육십 민주항쟁 등 국민들의 민주화 열망이 한데 모인 곳이에요.
맞아요. 그리고 육십 민주화 항쟁 기간 중 최루탄 추방을 위한 범국민 대회가 이루어진 장소기도 한답니다.
지금도 많은 사람의 목소리를 내는 연대의 장소, 축제의 장소이기도 하죠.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heroes tonight. Yeah. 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heroes tonight. Yeah. Night, yeah. Feel like a dynamite, ready to explode right up in the sky. I need you to listen.
네, 저희가 이거 이번에는 향린교회에 왔습니다.
와, <laughs> 여기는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군사정권의 장기 집권을 막기 위해 어, 민주헌법쟁취 국민운동본부 발기인대회가 개최된 곳이에요.
네, 이곳은 경찰의 감시가 다른 곳보다 느슨했기 때문에 이곳에서 사람들이 모일 수 있었다고 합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여기 기념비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여주실게요. 네. 네, 이 다음에 저희는 명동성당으로 한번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가시죠.
자, 여기는 명동성당이에요.
네, 명동 성당은요, 역사적 사건이 많이 있기도 했죠. 네, 여기서 무슨 역사가 일어났냐면요. 여기에서 오일팔 광주 민주화 운동 추모미사를 진행하는 도중에 박종철 열사 고문 은폐 흔적을 발견, 발표하기도 하고, 육십 민주화 운동 때 많은 시위대가 이곳으로 피신하고 농성을 했다고 합니다.
종교적 의미뿐만 아니라 민주화 운동의 성지이기도 하네요.
네, 그러면 명동성당 한번 천천히 둘러보실까요? 짠! 여기는 가톨릭 회관이고요. 짠! 이렇게 이쪽 계단으로 올라가면은 성당, 네, 성당 모습도 보실 수 있습니다.
명동성당이 있어요.
또한 오른쪽에는 국가인권위원회, 그리고
앞에는 와이엠씨에이가 있어요.
네, 정말 좋은 곳이네요. <laughs> 자, 이쪽에도 동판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동판을 한번 찾으러 가볼까요?
가볼까요?
아, 저기. 네, 여기, 여기에 동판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로 와서 이 동판도 확인해보고 명동성당도 한번 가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민주화 유월길을 탐방해보았는데요. 어떠셨어요? 좋았죠? 네. <laughs> 오늘 저희가 탐방한 코스는 민주화에 관련된 길을 걸어보았는데요. 우리나라의 민주화를 위해서 이렇게 많은 분들의 숭고한 희생이 있었다는 것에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또한 저희 또래인 청소년도 시위와 농성에 참가했다고 하니까 너무 가슴이 아프고 울적하네요.
저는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걸었던 거리 속에서도 민주화 운동에 관련된 장소들이 굉장히 많다는 것에 되게 놀라웠어요. 여러분들도 유월길 코스를 걸으며 다시 한번 되새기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안녕.